됐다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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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! 오케이, 딱 그대로 있어. 딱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 미안해, 잘 안 들려. 뭐라고?
아니 오늘따라 다들 헤드폰이 고장난다, 귀때기가 고장난다.
아, 미안해, 너무 멀어가지고 잘 안 들려.
아, 나, 아, 아, 나, 나 오늘따라 목소리가 좀 섹시하게 느껴지지 않아?
미안해, 너무 멀어서 잘 안 들려.
아니, 아니, 바로 네 앞에 있는 거 나야. 아, 목소리가 좀 섹시하게 느껴지지 않아?
미안해, 너무 멀어서 잘 안 들려.
아니, 아니, 바로 네 앞에 있는 거 나야.
그냥 기싸움하는데요, 얘네?
미안해, 멀어서 잘 안 들려.
네 앞에, 네 앞에.
와, 아리사 뭐 뭐라고
미안해, 멀어서 잘 안 들려.
아니, 에, 엘리야.
거야,
어. 나 어때? 나 오늘 약간 섹시하지 않아?
미친놈인가? 아니, 미친놈인가?
오케이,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아니 근데 여, 여러분 근데 진짜 저, 저 섹시하다고 느끼는 분 아무도 없어요?
섹시가 뭔데요?
아니 세, 섹시한 멘트가 뭔데? 내가 해줄게.
음...
돼지 새끼.
음.
응. 그거 아까 해줬, 해줬잖아.
노, 노예 새끼.
<clears throat> 아, 노예 새끼, 노예 새끼 해줄게. 어, 어 근데, 근데 내 말을 듣고 상처받지 않을 거지?
그럼! 아, 방방.
야, 둘이 싸우기 삼 초 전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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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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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가고, 가고 했어?
어. 야, 이 새벽에 잠도 안 자고 탕후루에 마라탕에 어 마라탕에 분모자 추가에 중국 당면 추가에 옥수수면 추가해가지고 그냥 <laughs> 다, 다이아 사찍겠다고 하루 종일 롤만 쳐하는 이 제대에서 뭘로 갈아탔냐 요즘. 아무튼 하루 종일 롤만 하는 이 롤충 새끼야.
네! 왜 부르세요? 아니 맞잖아. 아니 맞잖아. 왜 왜 왜 부르세요? 왜? 아니 아 별로 안 긁히는데?
아니, 너무 솔직해가지고 안 긁혔나봐.
네.
와, 이게 뭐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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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아, 빰빰빰빰빰.
기지갱.
야호! 진짜 그리웠어 얘들아. 그럼 바로 출발할까요?
좋습니다.
맞아요.
오케이 오케이. 카메라 접근하기.
얘들아, 얘들아, 오늘, 오늘은 우리 우리 저 멀, 멀쩡히 한 번은 탈출하는 거지?
네. 그럼.
아, 그럼 그럼.
그래, 그래.
빠른 진행 좋아요.
아, 나 왜 점프가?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늘은 우리 노마이크 빡겜 진지 빡겜이야.
아, 진짜 진지 빡겜이야.
저희
네.
가운데.
야, 도망가. 뭐야? 뭔데?
일.
네. 가운데.
야, 나, 나, 나 지금 나 오늘 목 상태가 안 좋게 나 방금 소리 지르니까 지금 눈앞이 흐려졌어. 아니, 아니, 뭔데?
뭐야? 뭔데?
벌레. 방금 무슨 약간 약간 그 뭐지 입을 딱 벌리고 있는 벌레 약간 벌레 같은 게 있었는데? 가볼까? 같이 갈 사람.
나, 아, 나 안 가.
아, 근데 열쇠 좀 아깝네. 아, 죽어.
야 여기, 야 여기 벌집 있다. 이거 어? 자, 우리 우리 집 가야 되니까 이거 어그로 끌어볼 사람.
어.
내가 내가 들고 집으로 바로 들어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가서 문, 닫- 문 닫을게.
오케이.
야, 너, 너가 그냥 너가 그냥 죽어야 돼, 알겠지?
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동선 겹치면 안 되니까 어디로 달릴 거야?
나, 나 오른쪽.
저 바, 반대편으로 쭉 달려, 반대편으로.
오케이, 오케이, 반대편으로.
나 오른쪽, 오른쪽. 간다.
가.
하나, 둘.
어?
야, 너가 너가 어그로 끌어야 될 거야. 야, 빨리 집 가야 돼, 빨리 집 가야 돼, 빨리 집 가야 돼, 빨리 집 가야 돼, 빨리 집 가야 돼. 아니 아니, 아, 아 잠시만.
아, 잠깐만, 저거 뭐야? 저 시체 뭐야? 아, 저거, 저거, 저, 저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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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, 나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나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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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진짜로?
어, 진짜야.
애들 다 죽었네?
애들 다 죽었다니까?
나 우리가 제일 잘한다.
우리 둘이 제일 잘하는 거야. 기지갱.
배달의 민족.
엘리야, 주웠어?
주용. 저 빨간색이 안 왔어요. 손전등이랑 그 초록색 안. 아, 왔다 왔다 왔다.
여기 있다.
어, 주워 주워.
알겠어.
뭐야?
열.
뭐야 뭐야 뭐해? 아니 뭐야? 뭐 하세요? 어? 야, 무, 무기 든 사람도 누구야? 에리스랑 내가 해야 돼.
비 왔다.
가자.
오케이.
에리, 에리스랑 내가 선두로 가야 돼.
파이팅.
위험하다 싶으면 우리가 잡아줘야 돼.
알았어.
뭐야? 그니까.
좀.
뭐야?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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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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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위로 어떻게 올라가 위로 어떻게 올라가. 이거 여기 그거 아닌가?
야! 어머!
가지마 가지마 가지마
야, 가지마 가지마 카리나 가지마 거기 아니야.
일단 저희 집 가죠? 집이 어디야?
아, 맞아, 포위.
집, 집 갑시다.
집. 야, 나, 나 달 뜬다!
아니, 집이 어디야?
야, 달 뜬다!
어, 저기다, 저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뒤로 가야겠다, 뒤로.
그, 카린이가 길 안내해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야, 미카, 미카 어디 가냐, 근데 진짜?
아씨, 꺼져, 못생긴 놈아. 아, 꺼져, 꺼져, 꺼져.
뭐야? 뭐야, 왜 하나 없지? 방송은?
미카, 아, 엘리. 아, 뭐야, 뭐야. 입이, 입이 너무 커요.
좆됐다.
아, 됐다.
아니, 건치 뭐야? 건치 뭐야? 들어와.
오!
오!
고!
박수, 박수, 박수.
님선 님선 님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다음, 다음, 다음!
Go go go.
다음, 다음!
오케이.
준비하시고!
간다, 간다.
가자!
오케이!
오!
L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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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이럴
오케이!
Let's go let's go 출발 출발.
야, 잠깐만! 아니, 아니, 여기서 춤추다가 떨어졌는데?
왜?
아니 그래도 승투다가 가졌으면은 어 호상이네 호상.
근데 즐겁게
우리는
어,
가셨어.
어쩔 수. 야 여기 위험 수치 B야 조심해.
어, 조졌다.
오케이. 야, 그, 머드 조심, 머드 조심!
뭐, 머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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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드.
이거 뭐예요?
뭐, 머드, 머드, 머드. 키지갱.
이 정도면 뭐 될 것 같은데?
이게 나, 나도 그냥 갈게.
어, 그냥 갈게.
계산 안 해도 돼?
일단 삼십팔 원 삼십팔 원.
아니야, 계산 해보자.
저 제대로 안 놓으셨어요.
팔십팔, 아, 더, 나, 더 갖고 오자, 몇 개.
팔십팔 원!
지금 팔십팔 원. 조금만 더.
얼마 해야 된다 했지? 얼마야?
백삼십 원.
얼마?
백삼십.
그러면은 이거를 하나 챙겨볼까?
응.
아, 오케이, 그거 가보자.
그게 얼마인 줄 알아? 얼마?
이거 얼마야?
얼마야?
이거 얼마지?
지금 어 잠시만요. 봐, 봐줄게.
작은 거네.
오십오 원.
구십삼.
이러면은
어, 괜찮은데?
딱 맞는데?
아 백사십삼 원 괜찮다.
괜찮은데?
자 무게 올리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나 눌러.
하나, 둘, 야!
아!
아, 느낌 있지? 느낌 있잖아.
좋아.
아니, 이거 엘리가 나 죽인 거야!
콩나물은 언제 들어왔어?
이거 엘리가 나 죽인 거라고! 너네들의 벌이다!
아이 잠시만. 야 에리스 에리스
좋았습니다.
아니, 왜 죽어?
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
아니,
죽은 게 잘못이지.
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 차려 에리스 차려.
아니, 아니, 내가 왜 차렷이야? 야, 엿먹어! 아니, 아니, 내가 죽고 나서 나 유기하고 가가지고 그렇게 된 거잖아. 내가 죽어가지고 나만 팔려가지고 다른 것들은 안 팔린 거잖아.
어쨌든 죽은 게 잘못이지.
왜 죽었어?
아니, 그러면 엘리가 누르면 안 되지. 내가 벨 누른다고 했잖아.
에, 에, 에스더 회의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.
에.
좋습니다.
성공적이었구만.
자 그러면은 제일 예쁜 순서로 나갈게요.
뭔 말투야.
아싸! 두 번째 나이스! 자, 아무튼 에스더 오인 리썰 컴퍼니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